공기 좋고 물 좋은 곳에서 사랑하는 임과 함께 사는 이가 있습니다. 아, 다른 동물도 함께인데요. 이리저리 산을 자유로이 누비는 닭떼. 닭들과의 동침이 여간 힘든 일이 아니지만 꼭 이렇게 방목해서 키우는 이유가 있죠.
선주 건강에 좋잖아요. <laughs> 내가 속지 않고 양심껏 하니까.
농사짓고 닭 키우는 남자와 손맛 좋은 여자의 맛있는 만남. 부부의 희로애락이 배어들어 더욱 깊은 맛을 내고 있는데요. 사십 년 넘게 합을 맞춰왔기 때문에 이제는 서로가 없으면 안 된답니다. 맛있겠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역북동 닭백숙과 닭볶음탕을 하고 있는 우리 두 부부입니다.
사랑꾼 성철 씨와 숙경 씨의 닭 요리 맛을 보러 떠나볼까요? 도심에서 얼마 떨어져 있지 않은 곳. 이곳에는 오랜 토종닭 식당이 있습니다. 상권이 좋은 곳은 아니지만 꾸준히 손님들이 찾는 이유가 있지요.
선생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네, 닭 모이 주러 갑니다.
인기의 비결은 직접 키운 닭에게 있다는데요. 그런데 모이를 주기 위해 주인공이 고개 넘어 개울까지 건넙니다. 아니, 닭을 왜 이리 꽁꽁 숨겨두셨디야 그래? 그 이유는 바로 산속에 닭들을 풀어놓고 키우기 위함이죠. 손이 더 가더라도 닭장에 가둬서 키우기보다 자연의 방목 사육하고 있는 성철 씨.
네, 지네 알아서 물 먹고 다 모이 주고 그래요. 풀 뜯어 먹고 벌레 먹고 지렁이도 잡아먹고. 그 스트레스 안 받아도 닭들이 건강하죠.
실제로 공장식 사육으로 키운 닭보다 영양소 비율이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답니다. 또 자연 그대로 살다 보니 면역력도 높아지죠. 문제는 하나, 꾸준히 하기엔 보통 힘든 일이 아니라는 건데요. 성철 씨는 이십이 년간 하루도 빠짐없이 부지런히 닭장문을 열었습니다.
원래는 또 어떤 일 하셨던 거예요?
예, 옛날에는 회사 다녔죠. 섬유회사. 섬유회사 회사 한 십팔 년 근무하고 거기서 그만두고 이 식당 하게 됐어요. <laughs>
섬유회사에서 실을 빼서 원단을 생산하는 일을 했다는데요.
반복되는 일에 염증을 느낀 주인공은 부인과 새로운 길을 열었습니다.
여기는 제 놀이터 밭입니다. <laughs> 네.
농사도 직접 지으시는 거예요?
이 두릅이요. 지금 이렇게 여는 거 따다 먹으면요, 범 두릅보다 더 맛있습니다.
이건 부인이 좋아하는 산나물이라 하네요. <laughs> 식당 바로 옆에 있는 밭에서 다양한 농작물을 키우는 성철 씨. 손수 키운 식재료로 자급자족하고 있답니다.
감자 캐러 가자. 예, 우리 집사람이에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성철 씨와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숙경 씨. 직장을 다니던 남편이 회사를 그만둔다고 했을 때도 그 결정을 따랐다고 하는데요. 당시 아이들이 어려서 안정적인 수입원이 필요했지만 힘들어하는 성철 씨를 그냥 지켜볼 순 없었답니다.
남편 선생님이랑 손발이 잘 맞으세요?
네, 잘 맞습니다. <laughs>
찰떡궁합을 자랑하는 성철 씨와 숙경 씨. 어찌나 사이가 좋은지 주변 사람들에게도 원앙 부부로 소문났다는데요. <laughs> 두 분의 러브스토리가 궁금합니다요. <laughs>
꽃인간이라 나한테 넘어왔죠, 뭐. <laughs> 예?
어떻게 넘어왔어요?
나 좋아서요. 내가 잘생겼잖아요. <laughs>
아닌데요. <laughs>
말씀은 아니라고 하지만 사실 깔끔한 인상에 반했다죠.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이어가던 것도 잠시 성철 씨가 퇴사를 하며 숙경 씨의 삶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저희는 항칠나무 들어가는 거 있고요. 능이 들어가는 거 있고, 한방 있고, 오딱 있고, 닭볶음탕 하고 있습니다.
살림밖에 모르던 가정주부가 갑자기 요리사가 됐기 때문이죠. 세 살배기 딸을 업고 일하느라 일주일 중 사흘은 몸살이 났다는데요.
어, 애기들이 원래 어렸을 때부터 가게를 시작을 해서 먹고 했어요.
지금 몇 년째이신 거예요?
지금 우리 딸내미가 세 살 때부터 했으니까 우리 사십 년 됐네요.
이제는 제대로 자리 잡은 부부의 산닭 식당. 백숙에 들어가는 약재도 직접 키우고 있답니다. 두릅나무과의 오가피 나무는 물론 온백숙에 들어가는 온나무도 자급자족하고 있죠.
요 오가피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엄나무, 엄나무. 그 다음에 엄나무 뒤에 엄나무요. 백숙에 다 들어간 겁니다.
직접 키워서 푸짐하게 퍼줍니다. 기본 육수에 들어가는 약재만 무려 여덟 가지. 천궁과 구기자, 황기, 둥글레, 당귀, 엄나무, 감초 그리고 대추까지. <laughs> 귀한 약재들이 한데 들어가죠. 아따, 이 정도면 그냥 보약이나 다름없겠어요? 어? 맛이 우러날 때까지 푹 고아냅니다. 백숙 한 그릇에 주인공 부부의 노고가 고스란히 담겨 있는데요. 요리 과정에서 어느 것 하나 대충 한 것이 없죠. 심지어 김치까지 직접 담가서 내고 있습니다. 손님들을 대접하고 싶은 성철 씨와 숙경 씨의 진심이 느껴지는데요. 맛있겠다. 백숙이라면 꽤나 먹어봤을 연배가 있는 손님들도 감탄하게 되는 맛이라죠.
토종닭이라 쫄깃쫄깃하고 진짜 맛있습니다. 네.
산에서 벌레 먹고 자라서 키운 닭이라 맛있어요.
예, 국물이 시원하고 완전 보약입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아, 진짜 시원합니다.
국물이 진국이라 하는 산닭백숙. 국물만 마셔도 보약 한 점 먹은 것처럼 힘이 절로 솟는답니다. <laughs> 그리고 또 다른 별미, 바로 이 산닭 볶음탕인데요. 수십 년간 음식을 만든 숙경 씨의 손맛으로 제대로 감칠맛을 냈죠. 막 수확한 포슬포슬한 햇감자도 아낌없이 넣었습니다. 건강과 맛을 정성껏 챙긴 부부. 덕분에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우리 쉬는 날은 없어요. 우리가 무슨 일 있으면 월요일 날. 예, 그것도 전화 다 받아가지고 상담해줘요. 우리 오늘 쉬니까 오지 마라. 네.
그러면 어머니랑 놀러 가신 지도 오래됐을 것 같은데요.
놀러 간 데는 잊어버렸습니다. <laughs> 예.
잘 먹었습니다.
여행보다 더 좋은 건 맛있게 잘 먹고 간다고 손님들이 인사할 때랍니다. <laughs> 이보다 보람찰 때가 없다 하네요. 돌아보면 감사한 일이 가득합니다.
마음이 심란해질 때마다 성철 씨가 늘 나서줬죠. 전부 도움이 되진 못해도 다 받은 것처럼 충분했다고요.
앞으로 한 이, 삼 년은 더 해야 되겠죠?
건강이 따라줄 때가 하겠죠? <laughs>
너무 짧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건강이 닿을 수 있는 데까지는 할 겁니다.
이제는 그 힘든 시절을 웃으며 얘기할 수 있습니다. 숙경 씨 마음이 지칠 때마다 늘 그 옆에 성철 씨가 있었기 때문이죠. 서로를 안쓰럽게 여기며 지켜낸 산닭 식당 부부. 두 사람을 보면 희생의 또 다른 말은 진정한 사랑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역을 알리기 위해 어디든 발로 뜁니다. 명소란 명소는 <laughs> 다 찾아가죠. 황금 같은 주말. 휴일을 반납한 주인공은 고창군을 소개하는 청년 기자인데요.
고창은 정말 예쁜 곳도 많고 살기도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유네스코에 등재된 보물 일곱 가지를 품은 세계유산 도시. 친구들이 일자리를 찾아 고향을 떠날 때 소정양은 여기서 할 일을 찾았죠.
안녕하세요. 저는 고창에 살고 있고 고창을 사랑하고 고창을 홍보하는 정소정입니다.
누구보다 지역을 아끼는 젊은이의 열정이 온 동네를 비추고 있는데요. 기자 소정양이 오늘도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한 폭의 그림처럼 고즈넉한 분위기의 고창군. 푸른 저수지를 마주하고 있는 한 외딴 집을 찾았는데요. 오늘 주인공의 보금자리입니다. 기사를 쓰며 하루를 여는 소정양. 취재를 위해 외출에 나섰는데요.
수정 씨가 고창에서 제일 좋아하는 곳은 어디예요?
저는 고창 읍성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낮에 봐도 예쁘고 밤에는 이제 또 불이 들어오다 보니까 다른 느낌으로 예뻐서 저는 가장 좋아하는 곳이 고창 읍성인 것 같아요.
고창군에서 정식으로 임명된 블로그 기자입니다. 그녀의 임무는 지역 홍보. 첫 번째 취재지는 병바위인데요. 이 일대에는 근사한 바위 세 개가 있죠. 소정양도 잘 아는 곳이라고 하네요.
지금 취재차 우선은 왔는데 어, 고창에 알고 보면은 되게 예쁜 곳이 많거든요. 그런 좋은 명소들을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서 제가 먼저 와서 사진 좀 찍고 그리고 포스팅을 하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소반 바위를 찾았습니다. 절벽에 절묘하게 자리 잡은 두암초당.
모두들 이 앞에서 사진을 찍고 돌아가지만 <laughs> 주인공은 거기서 만족하지 않죠. 이곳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까지 카메라에 담는데요.
제가 주중에는 이제 제 본업이 있기 때문에 잘 못 다니고 주말에 한 최소 일, 일 회 이상은 다니려고 하고 있어요.
평일엔 목장에서 사무일을 하고 주말엔 기자로 변신합니다. 올해부터 활동을 시작해서 얼마 되지 않았지만 그전부터 꾸준히 고창군을 알리고 있었죠. 기자증까지 주어지니 그 열정에 불이 제대로 붙었다는데요. 소개할 만한 곳이 있으면 만사 제치고 달려간답니다.
아까 그 두암초당 가다가 보니까 멋진 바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두 번째 취재지는 병바위.
예.
국가의 명승이자 유네스코 세계 지질공원으로 인정을 받은 곳인데요.
지도에 지리지 호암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인근, 인근 지명이. 좀 오래전부터 전설이 내려와요. 뭔 전설이냐면은 신선 한 분이 이 서해 앞바다로 쫙 이 돛단배를 타고 유람을 쫙 하는데 이 선운산 쪽이 풍광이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어, 하늘에서 내려온 그 하얀 백마를 타고 선운산 자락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야, 인간이 사는 세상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데가 있구나. 인천 선생님.
알쏘? 신선이 놀다가 술상을 뒤집자 <laughs> 술병이 거꾸로 꽂혔다죠. 그래서 병을 뒤집어 놓은 것처럼 보여 그 이름이 병바위가 됐답니다. 자세히 보면 이 독특한 모양이 매력적인데요.
아, 선생님, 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혹시 병바위는 언제부터 생긴 걸까요?
예. 예, 예, 예. 아, 이곳은 지금으로부터 한 팔천만 년 전, 그때가 중생대 백악기, 그때 이 선운산 쪽에서 엄청난 화산이 폭발합니다. 근데 요
사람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을 빠르게 캐치해서 취재합니다.
코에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해 꼼꼼히 묻고 메모하는데요.
신선이 너무나 좋은 거예요. 와서 보니까 대접도 좋고 술맛도 좋거든요.
아, 너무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예.
<laughs>
그래요. 구경 잘하고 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신속한 움직임은 기자의 덕목. 더 많은 명소를 소개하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입니다. 일주일의 기회는 <laughs> 단 한 번뿐이기 때문이죠.
아니요, 이제 다음 취재 가려고 이동하고 있어요.
열정이 대단하시네요.
이렇게 열심히 해야지 그래도 성취감도 있고 여러모로 좋은 것 같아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고창군으로 이사를 온 주인공. 어려서부터 봐온 정겨운 관광지인데요. 이곳에서 쌓은 소중한 추억을 나누고픈 마음, 그게 소정양을 움직이는 동력입니다.
여기는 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생명의 습지라고 할 수 있어요. 고창 고인돌 유적과 함께 연계해서 탐방할 수 있는 지금 생태 관광 지역이에요.
고창군에서 함께 학창시절을 보낸 친구들은 각자 먹고 살 길을 찾아 뿔뿔이 흩어졌다는데요. 성인이 된 주인공 역시 주변의 큰 도시인 부산광역시에서 직장 생활을 하게 됐죠. 사 년 반 만에 고향으로 돌아온 소정양.
아, 지금 앞에 보이시는 거는 세계 최대의 고인돌이에요. 이게 삼백 톤이라고 하네요.
지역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습니다. 낯선 것이 있으면 직접 찾아가서 취재하고 새로운 정보를 전달하죠.
이제 주변에서 고창에 이런 곳이 있었냐는 반응을 들으면은 저도 기분 너무 좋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직접 쓴 기사를 많은 이들이 읽으며 공감하고 또 타지 사람들이 고창군의 숨겨진 매력을 알게 될 때 가장 보람차다고 하는데요. 밤까지 이어진 취재 열정. 오늘은 국가유산 야행이 있는 날입니다. 오 년 만에 다시 개최돼 그 열기가 남다른데요. 고창의 역사와 정취를 오감으로 느끼며 국가유산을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죠. 이렇게 역사적인 날 청년 기자 소정양이 빠질 수야 없죠. <laughs>
어, 오늘같이 지금 행사 취재 왔을 때에는 사람들이 이제 무엇을 궁금할지를 먼저 생각하고 뭐 화장실이라던가 이런 데 편리 시설이랑 그리고 먹거리 부스 이런 거 위주로 해서 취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인공의 센스가 엿보이는데요. 화려하고 예쁜 시설 소개는 물론 관광지나 행사를 취재할 땐 화장실의 위생 상태를 체크해 관람객들이 편안하게 방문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어떻게 왔어? 어, 소정아, 아유, 야, 너 힘든데 오늘 지금 또 이거 기자단 블로그 기자단 때문에 취재 나왔어?
어, 맞아요. 왔다가 이모 여기 계신다 해가지고.
고맙다. 근데 너 진짜 열일한다. 직장 다닐라. 또 고창 홍보할라. 아유, 이뻐 죽겠다, 이뻐 죽겠어.
아니에요. 너무 고생 많으세요.
아니야.
날도 더운데.
한상인이 격하게 반겨주시는데요.
네, 리믹스, 리믹스. 아, 우리 군산하마를 신청하신 우리 아버님 또 한 곡 시원하게 트로트를 신청해 주셨네요.
제가 얘 되게 이쁘게 보는 이유가요. 열심히 살아요. 일주일 내내 직장 생활하면서 또 주말에는 고창 홍보하려고 블로그 기자까지 하고 진짜 짱이에요.
자, 그래서 시원하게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남행열차.
그래서 제가 되게 예뻐해. 얼굴도 예쁘잖아요?
네, 남행열차 신청하셔서요. 바로.
사람 소리, 음식 냄새 가득한 흥겨운 축제 현장. 어딜 가나 인기 만점입니다. 이 정도면 고창의 딸 아닌감요?
소정 씨는 고창이 왜 좋으세요?
저는 고창에서 태어나진 않았지만 고창이 고향이라고 생각해요. 고창에서 이제 초등학교부터 나왔는데 이렇게 살기 좋은 고창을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아줬으면 해서 고창에 대해서 더 홍보를 하고 싶은 마음이 커졌어요.
젊은 친구들이 많이 와서 아끼는 고향이 더욱 살아나길 바라고 있죠. 그날이 올 때까지 발걸음을 멈추지 않을 예정입니다. 다음날 따사로운 아침.
엄마, 보리수 따요?
앵두딸.
앵두 따요?
마당을 가꾸고 있던 주인공의 어머니.
우리 옆에 계신 분은 어머니예요?
네, 맞아요. 저희 엄마예요.
음, 어머니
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소정 엄마 황경심입니다.
고운 미소가 어머니를 닮은 거였네요. 바깥에서는 어른스러운 기자의 모습이었다면 집에서는 가족을 잘 챙기는 예쁜 첫째 딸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딸이 어머니 많이 도와줘요?
네, 많이 도와줘요. <laughs> 큰 딸이다 보니까 매사 엄마를 제일 먼저 예, 신경 써주는 것 같아요. 따면은 자기 입으로 안.
도시 생활의 염증을 느낄 때마다 본가를 찾았다는 소정양. 조용히 어머니와 정원을 가꿀 때 비로소 마음이 편안해졌답니다.
지금 미니 송엽국을 심고 있어요.
이게 뭐냐 그러면
번화가의 화려함보다 자연과 어우러져 살아가는 것이 더 큰 행복임을 깨달았다고 하는데요. 그 후 도시 생활을 정리하고 이곳으로 왔죠. 가족과 커피 한 잔의 여유가 허락되는 것.
지금 엄마랑 커피 좀 마시려고 드립 내리고 있어요.
처음엔 주인공을 걱정하던 어머니도 시간이 지나자 응원을 해줬다고 하는데요. 옆에서 보면 그렇게 장하고 대견스러울 수가 없죠. 아이고, 내 딸 좋다. 응, 사랑한다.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은 앞으로도 하고 싶은 일도 마음껏 하고 또 어디 가서나 인정받는 그런, 그런 딸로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기자뿐만 아니라 청년정책위원회 활동도 하고 있답니다. 다방면에서 재능을 발휘하고 있는 이십 대 청년. 꿈을 한번 물어볼까요?
앞으로의 꿈 있으실까요?
지금도 너무 살기 좋은 고창이지만 이런 고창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더 알고 찾아줬으면 좋겠고 항상 우리 가족들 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엄마가 지금처럼 저를 많이 믿어주고 지지해주면은 잘 살 것 같아요.
고창군에는 사는 곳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어려서는 자연 속에서 뛰어놀며 지금의 소정양을 있게 했고 성인이 돼서는 쉴 곳을 마련해줬죠. 진정한 행복이 있는 이곳에서 인생의 페이지를 찬란하게 쓰고 있습니다.
매일 기름 냄새로 하루를 시작하는 남자가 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해가 질 때까지 자동차와 함께인 그의 직업은 바로 정비사. 그런데 최근 또 다른 꿈이 생겼는데요.
아들아, 어? 심심한데 노래 좀 하고 갈까? 노래? 응. 아, 아빠 원하면 어쩔 수 없는데. 높은 산도 넘어보고
갑자기 시작된 콘서트. 아들은 이미 익숙합니다. 이건 맛보기에 불과한데요. 조명이 켜지면 그는 공구 대신 마이크를 줍니다. 낮에 기름때는 스포트라이트에 녹아내린다죠. 정식으로 소개 부탁드려요.
저요? 아, 저는 정비사입니다. 정비사. 카센터를 하고 있는 카센터 가수 최영문입니다.
작업복을 벗으면 무대의 주인공이 되는 카센터 가수 최영문 씨를 만나봅니다. 서울 강북구에 자리한 카센터. 이것은 그의 첫 번째 무대입니다.
고등학교에선 설계를 배웠고 군대에선 운전병으로 차를 다뤘습니다. 그러면서 차와 가까워졌는데요.
정비하는 게 재미가 있었어요. 그리고 제대를 이제 제가 구십 년 사월 십이일 제대를 합니다. 제대를 하고 나서 건축 설계를 하러 갔어요.
설계 일을 시작했지만 도면보다 밥값 걱정이 먼저였습니다. 그래서 손에 익은 자동차 수리를 해보자 결심했는데요.
망치로 뭐 이제 카센터 가수를 해갖고 요즘에는 좀 행사를 다니면서 조금 페이도 받고 있습니다. <laughs> 높은 산도 넘어보고 굽이 고갯길 달려보았네.
정비 일을 하며 흥얼거리던 노래가 자신의 꿈이 될 줄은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이 자동차를 제가 하면서 이제 사업을 해왔으니까 그게 대한 거를 이제 살아가는 인생에 대한 거를 좀 시적으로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나온 첫 앨범입니다.
기름 묻은 가사와 굳은 살 박힌 선율, 자신의 경험을 녹여낸 첫 앨범인데요. 이 곡을 가장 많이 듣는 이가 있습니다. 바로 그의 아들인데요.
힘쓸 때 항상 허리 딱 피면서 힘을 줘야 돼. 안 그래야지, 안 그러면 허리를 다쳐. 잘하는구만 이제. 어. 왼쪽 회전근개를 내가 수술을 해서 우리 아들한테 도움을 요청을 했어요.
일도 돕고 관객도 되는 아들 덕분에 흥이 오르는 영문 씨.
인생길 돌고 돌아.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어요. 진짜로. 지금은 뭐 아주 그냥 <laughs> 완전 가수, 완전 가수.
노동과 음악을 늘 이중 재생하다 보니 동네에도 소문이 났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카센터가 동네 음악인들의 아지트가 되었는데요. 여기가 차량 정비소인지 문화센터인지.
참새방처럼 여기가 여기 아지트예요. 예.
누군가 노래를 부르면 누군가는 그 옆에서 덩실덩실. 기름 대신 박자, 소음 대신 리듬이 흐릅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오면서 이제 친해지게 됐죠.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같이 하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평범한 정비사를 무대로 이끌어준 스승님이 궁금해지는데요. 중년 남자의 마음을 설레게 한 그분을 만나러 가볼까요?
올겐 박사 박종기 저희 스승님이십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음악을 배운 적 없는 영문 씨를 돕는 이유를 말하자면요. 웬만해서 멈추지 않는 오래가는 엔진 같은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시간 갖고 못 가요. 어느 정도 가다가 내려 다 하차해요. 왜? 이 길은 길거든요. 예, 근데 이 친구는 너무 잘 따라와요.
그렇게 탄생한 영문 씨의 무대! 포기하지 않은 그 마음이 빛을 발하는 순간인데요. 무대 위에서만큼은 정말 프로 가수 못지않은 포스를 보여줍니다. 그의 인생 이막은 아마도 지금이 아닐까요? 앵콜! 앵콜!
우리 최영문 씨가 더 좋은 가수, 또 더 많은 봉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가수, 또 여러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날 변함없이 카센터를 지키는 영문 씨.
안양으로 가려고요.
꿈은 접지 않았지만 현실도 놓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어른의 꿈이란 이런 거겠죠?
정비를 할 때는 정비사지만 이제 무대에 올라갔을 때만큼은 나훈아 선배님이나 뭐 조용필 선배님이나 이런 선배님들 못지않게 프로다운 맛 그런 노래를 하고 내려오고 싶어요. 어디 뭐 조그만 무대든 간에 큰 무대든 간에.
기름 묻은 손끝으로 진심을 노래한 한 사람. 그에게 쏟아진 박수는 무대가 아닌 인생을 향한 환호입니다. 그 꿈에 오래 달리기를 응원하며 브라보 최영문!